자, 이제 객산에서, 객산에서 하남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기가 까칠하죠. 까칠한데 살살 살살 내려갑니다. 고! 살살 고! 아따야, 여기 왜 이렇게 계단이 돼 있냐? 계단 옆으로, 계단 옆으로 길이 있겠지? 응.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이거 괜히 꼈나? 글리터 때문에 넘어지는 건 아니겠지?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자, 여기가 여기가 좀 까칠해요. 까칠해. 까칠해서 끌, 끌어, 끌어야겠습니다. 음, 돌탱이가 그냥, 돌탱이가 장난이 아니네. 아, 아, 이 신발, 신발도 미끄럽고, 돌탱이. 자, 돌탱이 구간은 어떻게 될까요? 편집 되겠죠, 편집. 돌탱이 구간은 편집하고, 오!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자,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거 해주고 싶어.
결론은,
어느 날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여기서 내려갈 리는 없죠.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내려갈 리는 없죠. 그 다음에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아이씨, 이 신발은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네. 편하려고 신는 게 아니라 불편의 끝판왕이네. 끝판왕.
당신을 사랑하고
와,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여기로 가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막판에 계단 나오는 그 길 같은데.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왔다. 계단이, 계단이 낙차 장난 아니야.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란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어. 어느 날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우후, 우후. 가는 김에 끝까지 가는 거지 뭐. 중간에 빠지는 게 어딨어. 끝까지 가는 거지.
당신을 사랑하고
응? 끝까지 가는 거지 뭐.
정말 정말 사랑
계속 고지 뭐. 빠지는 거 없어.
모자라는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옆에 길이 있네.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아우, 자꾸 뭐가 들어붙어갖고. 아이, 만만치 않네. 계단은 통나무 계단이라 쉽지 않고, 옆에 길도 만만치 않은데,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
끝까지 길이 꽤 됩니다.
당신을 위해
끝까지 중간에 빠지는 거 없어.
원하는 것 다 해주고 싶어.
예, 중간에 안 빠지고 끝까지 왔습니다.
어느 날 하늘이 하늘이 내게
끝까지 오면 내가 알기로는 무슨 철 계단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천년을 빌려준다면
하여튼 뭐 끌고 가면 되니까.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어, 끝까지 오는 게 좋네. 랄랄라. 우, 여기 길이 왜 이렇게
모두 쓰겠소.
누가 이렇게 파놨어. 저거는 사람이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하늘이 하늘이 내게
고라니가 팠나, 고라니가.
천년을 빌려준다면
아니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비가 와서 땅을 헤집어 놨나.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어우, 한참 갔는데? 가만히 있어라. 여기 진출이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뭐 더 올라가라는 거야? 씨. 그, 글로 내려가려고 그랬더니 더 가라네. 더 가시라네. 여기 길이 있나요?
어, 길이 없네. 여기, 끝까지 괜찮을라나? 우측으로 가야 되네. 길이 안 좋지만 길은 있잖아. 어? 도로가 나오네. 웬일이야. 요, 요 험한 길 조금 버티면 도로가 나와, 도로가. 응?